어! 떴다! 십육 배수. 뭐라 처치부위 싸는지 모르겠는데 영 점 오 초, 영 점 육 배율 이십 퍼센트? 전용 장비가 회피. 회피! 머리띠에 딱! 전장이야 이게. 지금 보니까 회피에다가 치명타 달아놓은 것 같은데? 이번 스킬이 뭐지? 치역이 아니라 치댐일걸 저거? 치댐일 거예요. 반경 사에 대한 주대상은 첫, 어... 수류탄 처치, 반경 사 편의 주요 대상 처치. 반경 사 범위에 세 배의 주대상에게 수류탄 추가? 추가 수류탄 던져서 세 배 피해를 입히고, 주대상이 안 죽었을 경우에는 영 점 오 초마다 영 점 육 배? 뭐 대충 뭐 그런 얘기가 적혀있는데? 추가 수류탄 개념인가봐. 기생유탄, 살상유탄 주요 목표 사살하면 반경 사 범위 안에 적에게 세 배 피해를 준다. 못 죽여서는 영 점 오 초마다 여섯 개 영 점 육 배 피해를 주고 이십 퍼센트 댐증 디버프를 준다. 이건 좋은데? 괜찮은데?
십일 다시 오로 다시 돌아갈 때가 된 것 같군. 진법 바뀌면 기분 탓이냐고요? 진법이 한 칸 늘었네. 야, 저기서 한 칸이 늘었다고? 아씨, 아래로 뒀으면 더 좋았을 텐데. 화력이에요. 기관 단총에게 라고 적혀있어요. 에스엠지형으로 돼있어. 이거요? 치명타 유리하는 치명타 데미지일걸? 치명타 유리면은 여기 보시면은 치 뭐 치확? 뭐 그렇게 적혀있는데, 이건 치명타 데미지가 약간 좀 다르잖아. 에이, 치명타 피해량 증가해 이게 십 퍼센트. 야! 다 꺼져! 야! 다 꺼져! 다 꺼져! 다 꺼져! 이여기다! 다 꺼져! 이여기야! 이여기 갈 거야! 다 꺼져버려! 야! 반지 들어가네! 야! 이여기 키우러 가자! 어, 아, 씨발. 갈았지. 쉣.
야야야, 씨발 무슨 소프 모드예요? 오이 오이, 앞으로 대세는 킹은국이라고? 근데 갈았네. 쉣. 너는 반지를 얻을 자격이 있다. 아, 호감도 이거 언제 올리지? 아, 큰일인데? <laughs> 저거 성쿨 이 초 감소는 굉장한 시간이야. 저건 진짜 이 초 감소 적은 게 아니에요. 유탄에 범위 유탄 하나 더 추가한다는 거? 저게 땡스지. 일단 지쓰리는 누가 씁니까? 에? 지쓰리 쓰는 사람이 있어요? 세상에 그럴 리가 있나? 아니 누가 지쓰리 했어? 야! 군수 나가! 야, 군수제대 리더를 하면 되지.